안녕하십니까, 조책임입니다. 간만에 수익 공개 한번 하고, 이거 그냥 스크린샷 말고 또 이거 제가 돈 벌었는 거 의심하는 사람 있을까봐 영상으로 보여줘야지. 영상으로. 자, 제가 6월 23일 날 글 썼고, 나오나? 6월 23일에 글을 썼고 지금 한 달 좀 넘었어요. 애드센스 일주일 동안 11불, 이번 달 3불, 8월이니까 지금 37불 벌어서 저번에 3달러 쌓인 거랑 합쳐서 지금 40불 넘었습니다. 그래서 뭐 제가 뭐 엄청나게 공부를 많이 한 것도 아니고 일단 시작을 해보자 라고 해서 결국은 이렇게 40달러 만들었잖아요. 근데 이거는 순수하게 지금 제 실력으로 아직 만든 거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. 왜냐하면 조회수 제가 유튜브 보고 나서 분명히 이거 제 홈페이지 들어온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. 그래서 어떻게 지금 하려고 생각을 하냐, 제가 예전에 티스토리 만든 그 사이트가 있어요. 거기에 가비아 도메인이 하나 있거든요. 거기 하나랑 지금 워드프레스 도메인이랑 두 개가 있어요. 근데 티스토리를 끊었어요. 그러고 나서 워드프레스로 하나 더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도메인을 지금 두 개를 가지고 있고요, 가비아에서. 그래서 하나의 도메인은 제가 주소 오픈을 안 하고 따로 글을 한번 써보고 또 테스트를 해볼 예정이에요. 그렇게 해서 실제 조회수가 얼마 정도 나오는지, 그리고 그 도메인에서는 광고 단가가 겁나 비싼 걸로 한번 도전을 또 해볼 거예요, 좀 이따가. 그래서 이렇게 만약에 한 달에 뭐 40불이면은 좀 적긴 한데 나중에 꾸준하게 글을 써서 400불을 예를 들어서 만들었다고 칠게요. 그러면 이게 어느 정도의 효과가 있나? 저는 한 1억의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. 왜냐하면 한 달에 40만원, 400불이니까 45만원 정도 들어오잖아요. 그러면 월세를 준다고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. 그럼 제 친구가 만약에 오피스텔을 구매를 했어, 1억짜리를. 그러면 월세 뭐 한 40이나 45만원 준단 말이에요. 그거랑 똑같은 거예요. 근데 더 좋은 점은 뭐다? 제가 굳이 관리를 안 해도 된다는 거예요. 세입자 들어와서 뭐 계약하고 뭐 방이 어떻느니 뭐 월세 지불 제대로 안 되느니 이런 문제가 많잖아요. 근데 그런 게 없다. 정말 이거는 말 그대로 온라인 건물주 아닙니까? 온라인 건물주. 그렇기 때문에 글 꾸준히 써보시고, 유튜브 영상 광고 이렇게 하는 사람들, 워드프레스나 티스토리 하는 사람들 중에서 저처럼 이렇게 글이나 도메인 오픈하고 나서 돈 버는 거 <laughs> 보여준 사람 저 진짜 한 명도 못 봤어요. 그냥 말로만 얼마 벌었다, 그 다음에 글 쓰는 방법 100% 오픈 안 하고 자기네들 유료 강의 판발로 팔아먹어야 되니까. 그런 것들을 보면은 모르겠어요. 저는 뭐 유료 강의 나중에 팔 생각 전혀 없어요. 진짜 팔면은 그냥 제가 유튜브 폐쇄하겠습니다. 유료 강의 팔면은. 지금 똑같이 나도 시작하는 입장에서 무슨 내가 조금 안다고 유료 강의를 해. 뭐 블로그 정도는 모르겠다. 내가 뭐 블로그 만약에 뭐 인플 되는 방법, 그 다음에 좀 지수 올리는 방법, 요런 거 정도는 <laughs> 나중에라도 생각은 있긴 한데, 그래서 이런 엄청난 쪼렙이기 때문에 막 돈을 내가 왕창 벌어서 지금 있는 그대로 어디까지 가는지 제가 포기하기 전까지는 이거 꾸준하게 그냥 제 잔고랑 업로드 할 테니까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글 쓰는 분들 계속 쓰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 외로운 싸움이에요, 진짜. 댓글도 안 달리고 재미도 없어.
그냥 나 혼자 글 쓰고 노는 거야. 그렇기 때문에 다 같이 으쌰으쌰 해서 글 조금이라도 쓰시고, 아직까지 써볼까 말까 망설이는 분들 한번 그냥 써보세요 진짜. 제가 막 이렇게 엄청나게 친절하게 만드는 방법이나 글 쓰는 방법 이렇게 알려드리지는 않는데, 제가 얘기했잖아요. 도메인에 그냥 글 쓰고 있는 것만 봐도 아, 얘는 이런 식으로 쓰고 있구나 다 볼 수 있어요. 그리고 질문 꾸준히 해주시는데 제가 답변 다 드리잖아요, 제가 아는 거는. 그래서 오늘 금요일, 목요일인가? 목요일을 오늘도 화이팅 한번 하시고, 중요한 건 뭐다? 꺾이지 않는 마음이다.